네, 반갑습니다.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자, 세입자의 보호를 위해서 새로 이제 도입된 계약갱신 청구권제가 지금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매수해 놓고도 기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해서 본인이 매수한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됐다. 이런 사례들이 이제 속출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기존의 세입자로 살다가 자기가 집을 사고 전월세가 너무 이제 폭등을 하니까 자기가 집을 사고 직접 들어가서 살려는 분들은 실수요자들이죠. 이분들은 이제 투기꾼들이 아니죠. 근데 오히려 정부에서는 이분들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는 거예요. 세를 끼고 4년 동안 갭 투자를 하라. 요런 상황에 이제 몰아놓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김현미 장관이 답변이 논란이 됐어요. 자, 9월 11일 여기 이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이제 김은혜 의원의 질문에 답변을 한 거죠. 그래서 김현미 장관은 앞으로 계약갱신 청구권제가 있기 때문에 집을 사더라도 4년까지 갭 투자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거주해야 된다. 이렇게 답변을 하니까 이렇게 김은혜 의원이 황당하게 쳐다보는 모습입니다. 자, 내 집에 내가 들어가겠다는데도 4년 동안 세를 끼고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라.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한 거죠. 자, 어떤 분이 청원을 올린 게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10년 동안 맞벌이를 하면서 세입자로 살다가 이제 세를 끼고 10월에 만기되는 집을 이제 세 끼고 샀다. 그래서 그분이 처음에는 나가기로 해가지고 정식 계약을 했습니다. 10월에 이제 본인의 집에 들어간다는 이제 계획이었죠. 근데 이분들이 이사를 할 수가 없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실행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 새로 이제 집을 산 분들도 입주를 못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세입자가 만약에 더 살 경우에는 그 집을 새로 사신 분은 2년 더 월세나 전세로 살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법입니다. 이렇게 이제 청원을 올린 게 굉장히 지금 화제가 됐죠. 그러니까 본인이 실거주용으로 집을 샀으면서도 오히려 정부에서는 조금만 더 갭투자를 해라. 그 다음에 4년 있다 들어가라. 이런 상황이 <laughs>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미 이제 계약을 하신 분들은 정말 황당한 사례가 된 거예요. 이런 분들이 약 1000명 이상 된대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누가 이거 책임질 거죠?
자, SBS에서 좀 그래프로 좀 정리를 잘해서 제가 한번 이걸 가져와 봤어요. 자, 새로운 집을 살려고 하는데 기존 세입자가 살고 있어요. 자, 세입자 계약 만료일이 여기 있고요. 자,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죠. 기존 세입자가. 근데 만약에 앞서 말씀드린 새로운 매수인이, 요건 부터 말씀드리겠네요. 12월 10일 이후에 계약이 연장 계약을 체결하거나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은 자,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청구 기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자, 1개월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임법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죠. 자, 어쨌든 전의 사례처럼 이제 이분이 그 세입자가 기존에 살고 있는 상태에서 매매 거래를 이제 시도를 한 거예요. 네, 매매 거래를 시도하는데 세입자가 그걸 알고서 나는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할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오면은 새로 이제 매수하는 분들은 이 집을 이제 그 세입자 계약 만료일에 입주하려고 해도 입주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현 세입자의 계약갱신 청구권이 새로 집을 사는 집주인의 실거주권보다 자, 우선한다는 원칙에 의해서인 거죠. 그러니까 등기가 안 돼 있는 새 집주인이 대항력이 없다는 겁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제 앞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세를 낀 매물을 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을 피해서 등기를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6개월 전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6개월 전에 매수계약을 체결하고 등기까지 완료를 해야 내가 들어가겠다 하면은 기존에 살고 있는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겁니다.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무리하고 빠듯한 매수 방법이긴 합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세입자 계약 만료일로부터 6개월 전, 1개월 전, 요 기간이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세가 낀 매물은 6개월 전, 그러니까 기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6개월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고 소유권 등기까지 다 맞춰버려야 나 세입자 계약 만료일 때 들어갈게요 했을 때 세입자가 계약갱신권을 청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굉장히 논란이 좀 되고 있는 게 이제 세입자가 집을 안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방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논란이 되고 있죠. 그래서 실거주용으로 세를 끼고 매수하시는 분이 실거주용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구제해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목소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구제 방법을 찾아달라. 자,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갈등에 새로 이제 집을 산 집주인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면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다. 자, 이런 갈등 폭발에 또 이 정부는 2차 추가 해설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갈등이 점점 좀 골이 깊어지는 모습인데요. 자, 요게 이제 보면은 아까 말씀해 드린 것처럼 실거주 목적의 매수자에게 세를 끼고 매도할 경우에는 청구권 거절 사유에 추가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해야 된다. 아니, 기존에 세 월세나 전세를 사시는 분들이 본인 집을 사가지고 들어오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실수요자분들인데 왜 이분들을 못 들어오게 막는 건지. 요거는 좀 추가 해설집에 확실하게 정리가 될 것으로 믿고요. 자, 두 번째는 청구권을 이제 포기하겠다. 기존 세입자가 청구권을 포기할게요. 집을 뭐 세를 끼고 파세요라고 뭐 서약서를 썼어요. 예를 들면 서약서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집주인이 새로운 매수인한테 집을 팔았어요. 자, 그런데 기존 세입자가 청구권 포기 증빙을 난 이거 뭐 강요에 의해서 뭐 썼다, 무효로 해달라, 이렇게 변심을 했을 경우에 임대차보호법상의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효력이 없다. 요 조항으로 의해서 이 변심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청구권 포기 이 약정서 자체가 이제 무효다 라고 주장하면은 이게 또 먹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청구권을 포기하겠다고 했다가 청구권 행사 기간 그 6개월 전, 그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그때 이제 변심을 할 경우에 이제 그 임대인이 저항할 게 없다, 대항할 게 없다. 예, 요 부분도 이제 2차 추가 해설집에 좀 명확하게 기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새 전셋집에 구해지면 나가겠다 라고 이제 서약을 해놓고서 나 도저히 전셋집이 구해지지 않네요. 청구권 다시 변심하고 청구권 사용할게요. 자, 이렇게 세입자가 말을 바꾼다면 집주인으로서는 마땅하게 대응할 방법이 없다. 요렇게 이제 요건 좀 명확하게 좀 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번 추가 해설집에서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자, 임대사업자들이 굉장히 열이 받았었죠. 강하게 반발했던 최초 임대료. 자, 최초 임대료는 그 민특법상에 나와 있죠. 2019년 10월 23일 이전에 등록한 임대사업자는 당시에 이제 임대차 계약이 존재했을 경우에 요거를 이제 재계약을 할 때 시세대로 최초 임대료는 본인이 시세대로 맞춰서 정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어디에? 민특법에. 근데 이제 1차 해설서에는 요걸 뒤집었죠. 요 경우에도 자, 그 주택임대사업자 주임법에 5% 상한 경우를 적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시세대로 최초 임대료로 민특법상 최초 임대료를 시세대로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지만 시세대로 올리지 말고 주임법에 5% 상한제를 적용해서 최초 임대료도 5% 이상 올리지 말아라. 이렇게 이제 해석을 했어요. 자, 그랬더니 이제 임대사업자들은 아니 그러면 특별법인 민특법보다 일반법인 주임법이 앞선다는 거냐. 스스로 법 질서를 어기는 거죠. 일반법이 더 앞선다는 거냐. 5% 상한을 지키라는 거는 이렇게 지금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민특법, 특별법인 민특법을 우선 시행해서 최초 임대료는 시세대로 받게 해달라. 자, 이런 민원이 이제 임대사업자들 분들로부터 엄청나게 들어왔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번에 2차 해설서에 좀 구제 방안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답변이 좀 시원시원하게 자, 2차 해설서에 좀 나와가지고 지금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많이 헛갈리고 있는 이런 분쟁에 대해서 좀 해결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